안녕하십니까, 스칸데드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야간에 헤드라이트 비교를 해보려고 오늘 10월 9일 한글날에도 쉬는 날인데 회사에 나왔습니다. 밀어서 뭐 하겠어요. 빨리빨리 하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자, 일단 이쪽에 있는 이 차량, 노란색 불빛이 나오는 이 차량이 제 캐스퍼 EV이고요. 이쪽에 하얀색 불빛이 나오는 요 캐스퍼가 풀옵션 일렉트릭입니다. 동류의 차죠. 앞을 비췄을 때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일단 뭐 썬팅도 다르고 뭐 그러다 보니까 실내에서 보면은 아무래도 다르게 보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실외에서 촬영을 할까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두 차종이 동시에 헤드라이트를 킨 상태입니다. 킨 상태인 거고, 시각적으로 봤을 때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빛의 온도가 일단 다르고, 그리고 비춰주는 영역 다른 것 같아요. 아무래도 LED 라이트는 조금 더 정확한 경계를 좀 띄워주는 것 같고, 그리고 할로겐 램프는 스무스하게 보여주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금 저 앞에 벽면까지의 거리를 측정을 한번 해보면 약 42m 정도 나옵니다. 42m 정도니까 비교해 볼 수 있는 충분한 거리는 되는 것 같아요. LED만 한번 켜볼게요. 프로 모드로 바꿨습니다. 셔터 스피드 750분의 1, 그리고 ISO 3200 상태로 촬영을 하고 있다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일단 할로겐을 꺼볼게요. 자, 할로겐을 껐을 때 느낌이 요 정도 LED의 밝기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 풀옵션 LED를 한번 꺼보면 요 정도. 자, 그리고 지금 요 상태가 LED 라이트의 상향등을 켰을 때의 모습입니다. 지금이 LED 라이트의 상향등을 켰을 때. 자, 그리고 지금 요 노란 불빛이 제 할로겐 램프고요. 상향등을 켰을 때의 모습입니다. 특정 영역을 조금 더 잘 보여주고, 특정 영역은 조금 덜 잘 보이는 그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두 개를 동시에 한번 켜볼게요.
자, 두 개를 동시에 켰을 때 색 온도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고 LED는 정말 골고루 비춰주는 반면에 제 할로겐은 더 밝은 영역이 있고 덜 밝은 영역이 있는 것 같네요. 정면으로 봤을 때는 할로겐이 조금 더 시인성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넓은 시야를 보고 싶다 할 때에는 LED 라이트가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제 차를 합법 LED로 교체해보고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방금 합법 LED라고 얘기는 했지만 정확하게는 아직 합법이 아니에요. 브라비오에서 반사식 헤드라이트들에 맞는 그 합법 LED가 있는 건 맞는데 아직 이 캐스퍼 EV는 합법 인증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포터나 봉고 그리고 캐스퍼도 가솔린 중에 반사식 혹은 레이 이런 것들은 인증이 됐는데 캐스퍼 EV는 지금 인증 단계라고 해서 오늘 테스트만 하고 원래대로 다시 전구를 바꿔 껴야 되는 좀 번거로움은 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얻어갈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조금 불편을 감수하고 제가 촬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참고로 브라비오 광고 아니고요. 광고 받으면 너무나 좋겠지만 <laughs> 광고가 아니니까 부담 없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브라비오 제품이 이렇게 있고 뉴 클래식이라고 해가지고 요 제품은 H19 지금 요 캐스퍼 EV에 맞는 전구 사이즈고요. 요 All New Classic 시리즈가 그 프로젝션 타입이 아니고 반사식 헤드라이트에 인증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은 15만원이었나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LED로 교체를 한 후에 제 차의 모습입니다. 할로겐의 느낌, 그러니까 뭐 조금 더 밝은 부분, 덜 밝은 부분 이렇게 있기는 있는데 확실히 할로겐보다 밝다고 느껴집니다. 할로겐보다 밝다라고 느껴지고요. 자, 순정 LED를 켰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자, 비교를 다시 한번 해보면 순정 LED입니다. 상향등 한번 켜볼게요. 자, 순정 상향등입니다. 순정 상향등이고
다시 하향등, 그리고 상향등. 자, 지금 이 모습이 상향등의 모습인데 아무래도 이제 전구 타입에서 LED로 바뀌다 보니까 그 순정의 LED처럼 이제 모든 곳이 고르게 확산이 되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밝은 곳이 있고 조금 덜 밝은 곳이 있고 그런 전구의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순정 할로겐 램프와 순정 LED, 그리고 합법 예정인 브라비오 LED까지 헤드라이트를 각각 비교해 봤습니다. 사실 주행을 하면서 느낌 부분까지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LED가 캐스퍼 일렉트릭에서는 합법이 아니다 보니까 이 상태로 도로를 주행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만 비교를 해봤고요. 지금 이제 전구를 다시 순정으로 교체를 하고 나서 등록이 가능하다라고 연락을 받으면 순정 상태에서 저희 시골 동네 한번 돌아다녀 보고, 그리고 순정 LED 달린 차로 같은 구간을 달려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LED 교체한 전구로 구간을 달리면서 실제 어떻게 느껴졌는지 주관적인 소감도 말씀드리는 시간도 가져볼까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유익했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 안에 10,000명 넘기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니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